Oh, here you are, face to face in this trashy bar. Another glass and I am going places. Makes me laugh about the irony of everything.
내가 하면 너도 한다. 안녕하세요, 김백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력 소장이 알바생인 척 몰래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2탄입니다. 지금 사장님이랑 거래는 오래 했거든요. 근데 얼굴을 한 번도 뵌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 배추 200포기 뽑으러 간다는데 한번 몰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백두 화이팅! 사장님께서 트럭을 빌려주셔서 트럭을 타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저희가 일할 곳은 경상남도 고성인데 사장님께서 트럭을 타고 고성으로 와서 배추 200포기를 싣고 다시 창원으로 옮겨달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이거 우리 셋이 타긴 좁을 것 같거든? 그 동생이 이 안에 타는 걸로. 네. <laughs> 장난이고 갑시다.
오늘의 일은 이동시간까지 총 5시간 걸릴 예정이고 일당은 13만원입니다.
어때요, 노가다 가는 마음이?
설레.
설레요? 본인이 생각하는 노가다는 어떤 건데?
공사장 가서 철 들고 네.
네. 무거운 거 들고 나르고. 오늘은 솔직히 그런 거에 비하면 노가다는 아니지. 마음 편안하게 먹고 가도 돼.
네.
그래서 원래 노가다는 짬밥이거든?
네.
네가 짬밥이 제일 작잖아.
네.
그럼 네가 다 해야 돼.
네.
그래서 노가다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안 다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
네.
네가 조금이라도 위험하고 무리하지 말고 애매한 경우가 있어.
네.
뭐 시키니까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위험할 것 같으면 안 하면 돼.
네. 초짜 티 어떻게 왔네?
사장님 뭐 하려면 제가 하겠습니다. 모르는 거지. 그럼 사장님이 아 그거 아니고 하도 욕은 못 하잖아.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잘 몰라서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러고 다시 하는 거지. 그러고 배우는 거고.
응.
승환아, 니 혼자 잘생기시려고 선크림 바르네.
예. 아니, 탈까봐.
노가다에서 선크림은 사치다. 김백두 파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배추밭 근처에 도착하여 농장주분을 먼저 만나 오늘 하는 일을 설명해 주셨는데 배추 200포기를 탑차에 실어 창원에 위치한 절에 내려주면 끝나는 일이었다.
배추값이 금값이라 하는데 맞아요?
그래. 한 번에 5,000원씩 계산해보라.
5,000 포기에 5 곱하기 5천 얼마고?
예. 2,500 아이가.
2,500만 원입니까?
한 번에 8,000원도 받지.
왜 그렇게 비싼 거예요?
배추가 없다, 이거. 날이 더워가 다 죽어붙잖아.
아,
농장주분을 따라 배추밭에 도착했다.
형이 배추를 뽑을게. 네가 받아주고 계속 계속 실어. 알겠지? 하나, 둘, 셋.
배추 뽑는 방법을 알려주셨다.
한번 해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잘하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래, 일단 많이 달래라.
예.
야, 한번 봐봐. 말랑말랑하지?
예, 말랑말랑하네요.
이건 또 눌러 단단하지?
아, 단단하네요.
그래, 그것도 해, 그런 카로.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친구래, 나하고.
아, 무슨 친구입니까, 사장님.
나 몇 살 안 된다.
<laughs> 아, 사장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드러나.
에이,
농장주님은 배추를 파는 것이 아니라 절에다가 매년 기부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일을 맡기신 사장님도 자신의 사비를 써서 인력을 불러 배추를 옮겨준다고 하셨습니다.
좋은 일 하시네요.
This life ain't harder than it needs to be. Not dead yet, true shit.
개수 세려면서 해야 된다. 안녕하십니까.
일을 맡기신 사장님의 아내분인 사모님께서도 배추를 골라준다며 옆에서 도와주셨다.
같은 과예요, 전부 다.
아니요, 다 다른 과입니다.
점심 먹었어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 김밥 싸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꼭 챙겨가요. 아들 같아서 자꾸 마음에 그거 하네. 착하네. 이런 것도 하고.
잠깐만, 두시면 저희가 하겠습니다. 저희 사람 너무 놉니다. 사장님.
사모님께서 자신의 아들과 나이가 비슷하다며 김밥도 먹으라고 챙겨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만 일곱, 만 여덟.
배추를 뽑고 있는데 문제가 생겼다. 농장주님이 원래 몸이 불편해 병원에 계시다가 영상으로 배추 상태를 보고 괜찮다고 해서 급히 왔는데 확인해보니 대부분의 배추에 속이 덜 차서 며칠만 더 기다리자며 일이 중단되어 버렸다.
10일만 지나면 완전 틀린다.
예.
한참 큰다 이게 지금.
몇 폭이고 지금?
73.
아, 이거 뽑읍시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죽어 저거 됩니다.
자, 내 이거 바꿔줄게.
농장주님이 사장님한테 지금 뽑아서 주면 저도 욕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절에서는 김장을 도와줄 인원이 당일 다 모였다며 사장님에게 괜찮다고 그래도 보내달라고 해서 사장님이 중간에서 굉장히 난감해 하셨습니다. 결국에 다시 뽑기로 했습니다.
보도 안 하고 그 말만 갖고 그러면은 절대로 배추 1자 절대 나한테 후회는 하지 마세요. 자, 착착 뽑아.
예.
장기 큰게 다 뽑아.
아, 예.
안다, 답답해, 답답해. 저거는 깨안해, 깨안해.
이런 건 아예 못 쓰는 거잖아요. 이런 거.
200개만 딱 치러.
배추 실는 작업을 모두 끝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사장님께서 고생한다고 저희한테 기름값 2만 원이랑 밥 챙겨 먹고 가라고 5만 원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어디다 내리실 겁니까?
사장님이 하지 말고 아버지 다 불러라.
예. 예. 아버지, 아버지 여기 내릴게요. 아버지 여기 올립니다. 예, 학생입니다, 다.
네, 안 해도 되겠나?
예, 아버지 주십시오. 예.
야, 확실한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가락이 먹고 가자.
예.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다. 젊을 돈 많이 벌어야 된다.
백돌이를 어떻게 아시고요?
우리 가게 잘 온다.
아,
그쪽이 왜 하노?
또 일이 많아가지고요.
뭐, 제 사장이 결제도 좋다.
예.
좋다. 그럼 지금은 좀 많은 아, 지금 학교 다니네.
저 학생입니다. 예, 창원대학교 다닙니다.
철학과. 철학과.
예.
무슨 씨 공차다 철학을 하고. 가자.
예.
진짜 민수하고 민수해야 돼.
선생님, 제가 말씀 못 드리겠는데.
해봐라.
백돌력 소장입니다. 백돌력 소장입니다.
아무리야. 와. 와. 아니 생각해봐라. 아니 내가 백도 1록 욕했으면 있잖아.
예. 아, 상관없습니다, 사장님. 아까 말씀드렸
우와. 와, 이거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아닙니다, 사장님.
아니 대표님인데 이거. 아이고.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와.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
와.
사장님이 너무 유쾌하게 잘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속여서 정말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버지 갑니다. 예. 아, 진짜 재밌었다. 사장님 실제로 뵈니까 알겠어 왜 저렇게 말에 힘이 있고 되게 남자다우셨거든. 근데 실제 만나보니까 그게 더 느껴지는 것 같아. 아까는 좀 경황이 없어가지고 사장님이랑 잘 이야기를 못 나눴는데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장님 통화해가지고.
예.
사장님 통화 가능하세요?
예, 괜찮습니다.
사장님 오늘 감사했습니다.
예.
알고 보니까 사장님도 봉사하시는 거더만요.
나 봉사.
저도 그 봉사에 참여하는 의미로요, 사장님. 제 인건비는 보내주시지 마시고 친구들하고 동생 것만 챙겨주십시오.
예.
예, 왜냐면 저도 사장님 좋은 일 하시는데 저도 동참하고 싶습니다, 사장님.
아이고.
예, 봉사하면서 베풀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사장님.
와, 그러면 안 되는데.
멋있습니다, 사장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좋은 일 하시는데 저도 동참하고 싶어요. 정말 오늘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일을 했고 재미있게 즐기는 마음으로 일을 했습니다. 사장님도 그런 에너지가 넘치시는 분이셨고 사람이 되게 강단도 있으셨어요. 그런 거 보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오늘도 느낄 수 있는 그런 하루였고 저도 베풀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인력소장 김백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김백두였습니다. 화이팅!
I'm not gonna lose myself.